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 수급 보겠습니다. 예, 두산중공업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좀 늘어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이 누적 수급 있고, 오늘도 이제 개인들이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올라갔다. 이제 수급상으로 현재 안 좋은 상태죠. 안 좋은 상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 보시게 되면 이제 마지막 매도 신호 넘어가고 육십일선이 이제 우상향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저항 구간이잖아요. 오히려 이렇게 완만하게 평탄지고 있는 구간에서 넘어가기가 좀 편한데, 우상향으로 있을 때 오히려 더 넘어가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거래량 실으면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만 삼천육백 원이 제가 보는 상태에서 현재 저항이 좀 강하지 않을까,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 물론 여기 이탈된 전저점 몸통이 더 밑에 있긴 해요. 근데 그냥 저는 그냥 이만 삼천육백 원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면 요나 이제 말씀드리면서, 이 전에 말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만 원대 초반대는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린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다시 쓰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금에 하락 추세선금에 요, 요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추세선이 나오니까 이렇게 여기를 일단 넘어갔고, 그러면 요렇게 추세선이 또 상승 추세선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겠죠, 위로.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렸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가 나오겠죠. 이만 삼천백 원. 근데 여기 이만 삼천육백 원 구간이 일단 저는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육백 원 요 구간이. 근데 지금 이백사십일선 각도가 좀 이렇게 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 가거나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이제 이쪽 라인까지 갈 수 있겠죠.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 근데 현재 구간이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 있어서 요 저항대예요. 그러니까 거래량 실어야 넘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밑으로 내려왔을 때 최소한 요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지 않을까. 이만 천육백 원? 이만 천육백 원 정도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치고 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목표치가, 아, 요까지 내려오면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요 조그만 N자형이 여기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만 삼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그만 N자형이 그 정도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만 삼천육백 원을 이탈하지 않아야 되고, 만약에 마지막으로 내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요 정도 라인 같아요. 이만 한 팔백 원 정도? 이만 팔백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모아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 저점 이탈하기 전에 손절 라인이긴 한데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차곡차곡 모아가면 뭐 내려와야 현재 상태에서 요, 요 정도 엔짜요. 이렇게 내려오는 만 구천삼백오십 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내려오게 된다면은 요쪽에서 내려오는 N자이거든요. 요거는 좀 크게 내려와요. 그래도 뭐 요 정도 구간서부터 계속 모아가면 충분히 얘는 뭐 선거 때 원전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만 칠천육백 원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거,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만 삼천육백 원 넘어갈 때는 요 근처 와서는 조금 익절하셨다가 다시 밑에 잡고 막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항이 생각보다 강한 자리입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